자, 오늘 경기 비가 다행히 안 와서 두산베어스가 승리하는 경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의 허슬 플레이어 김재호 선수가 팬 여러분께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호입니다. 아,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이렇게 팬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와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이 자리에 또 서서 네, 기쁘네요. 네, 앞으로 더 자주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요 몇 경기 잘 맞은 타구인데 좀 수비수들이 끝까지 쫓아가서 잡는 타구 좀 나와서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오늘 맞자마자 홈런을 느낄 수 있었던 시원한 타구가 나왔고 그 이후에 또 안타가 이어졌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야구가 신기한 게 안 될 때는 항상 뭘 해도 안 되고 또 잘 될 때는 뭘 해도 잘 되고 이런 게 되게 반복적으로 되는 현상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그 속에서 또 하나의 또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또 이거를 빨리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는데 그 도움이 오늘이 좀 계기로서 좀 잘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로 두산베어스가 큰 기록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 팀의 2300번째 승인데 김재호 선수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우리 팀의 승리의 비결 뭔가요?
양의지요? 예, 양의지고요. 예.
김재호 선수가 생각하는 두산의 승리의 비결 양의지 선수로 오늘 정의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없어 보이고요, 저희가. 예. 저희는 특출나게 잘난 선수들이 없어요. 약간 모자란 선수들이 모여갖고 더 잘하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이루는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김재호 선수의 말이 또 앞으로 두산베어스가 더 잘할 수 있다는 예감을 좀 갖게 합니다. 팬 여러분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 예보가 있어서 팬들이 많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지금 순위 싸움 하는데 이렇게 먼저 스윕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모든 덕분이 팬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김재호 선수였습니다. 사인을 담아서 김재호 선수가 철웅 인형을 선물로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김재호 선수가 직접 선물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습한 날씨이기 때문에 땀이 좀 많이 나는데 김재호 선수가 끝까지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김재호 선수의 맹활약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승리 투수 두산.